자, 완보동물 아직 안 끝났는데 본문 4입니다. 어떻게 do 있으니까요. 의문문이야, 무조건. 동사가 먼저 나왔으니까. 예, 이 완보동물은 어떻게 살아남았냐. Such hard environment, 그런 가혹한, harsh, 가혹한 환경에서 살아남았냐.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is still 여전히 are unknown 묶어서 수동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뭐뭐에 대해서. 그들의 생존, 아까 나왔던 거죠. 전술에 대해서 많은 것들이 알려지진 않았다. 그러나 one trick they employ에서 하나의 트릭이고요. 주어 동사의 employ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관대로 꾸며주면 되겠죠? 그들이 아까 요거 직원을 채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용하다도 된다 그랬어. 목소리가. 네, 이용합니다. 한 가지 트릭을 이용합니다. To fight dry season. Fight 싸우기 위해서죠. 부사적인 용법이고요. Dry season, 건기를 이겨내기 위해서, 건기와 싸우기 위해서 하나의 트릭을 사용한다. 네, 그들이 사용하는 하나의 트릭은 뭐뭐이다. 동사 여기 있습니다. 트릭이 주어, is가 동사. Relatively는 많이 나왔죠? 상대적으로 well documented. 잘 기록되어 있다란 얘기예요. Be documented네요. 잘 기록되어 있다. 알려진 거는 거의 없는데 얘네들이 어떻게 이렇게 잘 살지? 알려진 건 없는데 아, 얘네는 건조한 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요렇게 하는구나 라는 거는 잘 기록이 돼 있대. 그들은 rely on 의존한다는 얘기죠. 네, 의존합니다. Cryptobiosis 해서 그 휴면 상태, 자는 거지. 자, 그들은 휴면 상태에 의존한다. 그리고 콤마 which예요. 계속이고요. 그리고 그것은 이들이 휴면 상태에 빠지는 것은 is when 언제다. They don't die but go into state where their metabolism decreases to 0.01%. 꽤 기네요. 일단 끊어줄게요.
예, 그리고 그것은 어떠한 때다. 앞에 the time이 생략되어 있는 걸로 해석을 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when은 관계 부사로 해석해주면 좋고 이렇게 해서 time을 꾸며주는 거지. They 그들이 don't die 죽는 때, 죽지 않는 때, 죽는 건 아니란 얘기죠. 휴면 상태에 들어가는, 휴면 상태에 의존하는데 그것은 when they don't die 죽는 때는 아니다. 예, 죽지 않는 때이다. 그러나 not A but B예요. 죽진 않지만 go into a state. 예, go into니까 들어가는 거고 state는 상태입니다. 어떤 상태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장소 들어가는 걸로 표현했으니까 관계부사 where로 꾸며줄 수 있겠지. 그들의 신진대사, 신체 활동이라고 하면 돼요. Decrease 감소하는 거지. to 전치사죠. 어디까지? 0.01%까지 감소하는 해서 꾸며주면 되고 감소하는, 신진대사가 감소하는 상태로 들어간다. 들어가는 때이다. 아시겠죠? 0.01% of normal activity. 평소 activity, 평소 활동의 기준으로 해서 평소 활동의 0.01%까지 떨어지는 것이 휴면 상태다. 이해되죠? 죽는 건 아니고요. 자는 거예요. 우리 깨구리나 <clears throat> 뱀들이 겨울잠 자는 것처럼. <clears throat> 네, 그래서 they do this 이것을 한다라는 얘기는 휴면 자면 자는 거지. By ing 해서 curl 하면 구부리다, <clears throat> 구불구불하게 만드는 거 curl이고요. curl up 하면 구부리는 거지 그냥. up은 강조하는 걸로 볼 수 있어. 그러니까 그들은 몸을 이렇게 구부리는 거야. 둘둘둘둘 말어. <clears throat> 그리고 <coughs> drying out their body. Dry out. Out도 강조하는 거야. 말려 말려서 없애버린다는 거야. 그들의 몸을 말려. 둘둘 말고 말려. 세상에. 예, rhyme 보세요. 둘둘 말고 말리고. 오, rhyme. 그렇습니다. 이것을 함으로써 하는 거죠. 둘둘 말아서 그들의 몸을 말림으로써 이렇게 한다. 그들은 can remain 남아 있을 수 있네요. In this dehydrated state. Hydrate는 수분이 많으냐. D가 들어가면 건조한 거지. 오케이?
예, 이런 건조, 탈수, 물이 빠져 있는 상태로 for decade 수십 년 동안 in this 이런 상태로 remain 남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avoid ing 목적어로 써요. 동명사 목적어로 씁니다. 무조건. Avoid ing 뭐뭐 하는 것을 피합니다. Going completely dry 완전하게 dry 마르는 것을 피한다. With the help 뭐뭐와 함께 the help of 누구의 도움 some protectant protect가 보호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protectant agent는 protect를 하는 어떤 장치들 보호제 in their 그들의 몸의 body mass 어디 갔어? body mass 요거는 뭐 몸이죠, 몸. 그죠? 네, 그 body mass, mass는 집합체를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 뭐 집합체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건 몸이야, 몸. 몸 속에 들어있는 protectant의 도움을 받아서 완전히 드라이 하는 것은 피한다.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prevent 예방하다 막다 the main components of their cells the main component 요거 구성 요소 그들의 세포의 주된 구성 요소가 그렇지 from이 여기 있었어. prevent A from B, B 하는 것을 막는다. being destroyed 파괴되는 것을 막는다고요. 여기 콤마 보였고 여기 콤마 보였으니까 이렇게 가로로 묶어주면 돼. 세포 속에 있는 구성 요소 including 뭐뭐를 포함해 그들의 DNA 같은 것들 당연히 중요한 구성 요소죠. 이런 것들을 포함한 세포 속에 들어있는 구성 요소가 being destroyed 파괴되는 것을 prevent 예방한다. 그러니까 몸속에는 어떤 보호제가 들어있는 거야. 그걸 이용해가지고 세포 안에 물이 완전히 말라버리는 건 방지를 하는 거지. 완전히 말라버리면 죽겠지. 예? 그럼 방지를 하고 그 탈수 상태로 수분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약간 있는 탈수 상태로 들어간다라는 거야. 그 상태로 수십 년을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파괴되지는 않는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water 그들이 expose 노출 ed 되다, they가 주어, 비동사 are 요렇게 빠져 있는 거지. 아니면 분사구문으로 being이 빠져 있거나 둘 다 말은 돼요. To water 물에 노출이 됐을 때, 예? 물에 노출됐을 때 rehydrate 뭐야? 재흡수, 수분을 재충전. 그리고 나서 reawaken 다시 일어난다. wake가 깨다죠. 잠에서 깨게 됩니다. 다시 깨다. 그들의 능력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 cope with는 대처하다. 대처하다, 다루다. Cope with extreme 극단적인 열과 추위에 대처하는 능력이 되는 거죠. 또 있네. radiation 방사선이었고요. 그리고 또 뭐 pressure 압력. 진공 상태도 굉장히 압력이 낮아서 내 몸이 터질 수 있는 상태인 거고, 아니면 진공이 아니라 뭐 압력이 엄청 높은 상태에서도 견딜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coughs> 죄송합니다. 태양의 방사선 그리고 압력, 극단적인 것들, 이런 극단적인 것에 cope with 대처하는 능력은 해서 주어 동사 is 여전히 under investigation, under 뭐뭐 하는 상태 중이란 표현이에요. 중, 중, 뭐뭐 하는 중이다. 그래서 여전히 investigation 조사 연구 중이다. 아시겠죠?